글자가 그 나라의 발전 속도를 결정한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전쟁 이후 한국이 발전하여 이렇게 빨리 선진국 반열에 올라선 이유. 그 핵심에는 우리가 매일 쓰는 한글이 있습니다. 세종대왕이 만든 한글은 단순히 글자가 아니라 학습의 장벽을 없앤 설계 그 자체였죠. 한글은 보는 대로 읽고 소리 나는 대로 쓰는 구조로 되어 있어서 자음과 모음의 규칙이 명확하고 예외가 거의 없습니다. 아이들은 금세 읽고 쓰기를 배우고 처음 보는 단어도 조합해서 읽을 수 있죠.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거냐고요? 덕분에 문맹률은 사실상 0%. 전 국민이 문해력을 갖추게 되면서 교육의 기회가 평등해졌고 우리의 강력한 교육열과 결합해 어마어마한 지식 습득 속도를 만들어낸 겁니다. 산업 현장에서는 정확한 문서 이해 덕분에 절차를 바로 실행하고 오류와 재작업은 줄고 생산성과 품질은 올라갔습니다. 이게 바로 산업화의 숨은 가속 엔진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AI 정보화 시대. 한글의 음절 블록 구조는 오타 수정이 쉬워 프롬프트 실험에 유리하고 명확한 문장 구조는 빠른 커뮤니케이션을 가능하게 하죠. 쉬운 문자, 높은 문해력, 교육열, 디지털 인프라. 이 네 가지가 맞물리면 지식순환은 빨라지고 기술 내재화는 가속됩니다. 대한민국이 더 멀리, 더 빠르게 달리는 이유. 그 출발점에는 바로 세종대왕의 한글이 있습니다. 한글을 만들어서 온 국민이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신 세종대왕님께 감사하신다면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